나와, 나와?
육식이에요.
징그럽다. 어, 징그러.
네, 다른 곤충 먹어요.
어머머머, 제가 긁어 먹어.
잘 나왔어.
어? 긁어 먹고 있어, 지금.
잘라 먹고 있어, 지금.
징그러. 어, 징그러.
아니, 진짜 긁어 먹고 있어.
가만히 있어, 저 들고 가자고, 어디다가.
아니, 제 목이 부러지게 생겼어. 저거 어떡하면 좋아?
사마귀 무서운 거다.
사마귀 저렇게 무섭네요.
요새래요?
안 되겠다.
조심하세요. 목 물려. 큰일 나. 이
야, 사마귀가.
어머, 어머, 야.
꼬였다, 꼬였다, 꼬였다.
야,
감잖아. 긁어 먹어, 긁어 먹어.
역전에 지금 되는 순간인데, 역전.
이제 독이 올랐어, 이제 얘가.
역전. 야, 이거 전세가 지금.
뱀이 물었어.
예.
같이 죽겠다, 같이 죽겠어.
같이 죽게 생겼다, 진짜.
아니, 지금, 뱀이 지금 휘감기를 해가지고.
같이 죽겠어.
예.
야, 누가 이기나, 우리 이거 봐야 돼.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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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날라갔어.
어?
목 빠져 나왔네.
뱀이 졌다고? 뱀이 졌어?
사마귀 나왔어. 목 빠져 나왔잖아.
뱀이 꼬리를 바닥에다가 지금 심하게
죽으려고 그래. 목 치워버려가지고.
야, 사마귀가 이렇게 세?
야, 힘도 세네.
목을
아니, 뜯어 먹잖아요, 입으로. 입으로. 사마귀가 입으로 저 배를 갈기잖아.
입으로 막 갉아먹어.
예. 아이고.
어머, 진짜. 아우,
아프겠다.
이야.
어머, 어떡해.
목을 딱 줘.
야, 얘가 꼼짝을 안 하네.
목을 조이고 안 놔줘, 그냥. 끝나 안 놔줘.
이거 봐, 또 물었다, 저.
자, 가야죠.
또 물었다. 피난다.
가자, 가자, 가자.
어머, 저렇게 무는구나.
목을 조이고서는 안 놔주는 거야.
그러게.
사마귀 때려버릴까?
아, 때려.
뛰어버려. 살려줘야 돼, 이거.
아유, 안 되지.
살려줘야지, 뱀을.
내비둬.
뱀 뭘 살려줘.
이거.
또 풀어졌어, 풀어졌어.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풀었다가 다시 조이네. 목을 다시 조이네.
생존 경쟁이 완전.
우리는 이게 더 재밌어. 얘는 오늘 얘 승판을 봐야 돼.
에이, 뱀 죽은 것 같다.
뱀이 죽었다, 죽었다.
갔어.
입을 벌렸는데.
뱀 갔어. 꼬리
안 움직이잖아, 이제. 뒤집어졌어, 죽었어. 뱀이 죽었네.
멈췄어, 이제.
아니.
아직 살았어.
마지막 발악이야.
저 꼬리 집에 힘이 없잖아, 저거 봐.
아, 대단하다.
어머, 이제 죽었다. 갔어, 갔어, 갔어. 이제. 어떡하니?
대단하다, 대단해.
저 또 뜯어먹는 자.
사마귀 대단하다. 무섭다.
그리고 빨아먹는 거야, 그거 파고 가지고. 구경하고 가세요. 뱀하고 사마귀하고.
사마귀가
독사.
네.
진짜.
이런 거 진짜 보기 드문 일이야.
세상에 이런 일이 났어.
아니, 뭐하고 계시나.
사마귀가 배 목을 꽉 졸라매고는. 사마귀가요? 이거 봐요.
뱀을 잡아먹을까?
사마귀가 뱀을 입고 있다니까 지금.
그것도 독사.
어머머.
독사.
어머.
언니 동영상 찍어가요.
<laughs> 이런 일은 못 보지.
이거 뜯어먹잖아, 지금.
얘가 지금 뜯어먹고 있어, 뱀이.
이거.
목을 꽉 저렇게 목을 쥐고서는 안 놔주는 거야.
와, 사마귀 무섭다.
야, 다음에는 뱀을 무서워할 게 아니라 사마귀를.
아니.
근데 사마귀가 무섭다.
예, 그러니까 사마귀 무서운 거네요.
저 사마귀가 암놈 교미 끝나잖아? 그 암놈 순놈 잡아먹어.
어머, 진짜요?
예.
암놈이 순놈을 잡아먹는다고요?
이거 막 뜯어먹잖아.
예, 예. 사마귀는 그래.
제가 지금 뜯어먹고 있어, 뱀을.
그럼.
진짜 아기, 거기가 이렇게 싹싹 이렇게,
아니, 발로 어떻게 탁 목을 둘르고 안 놔주네.
발로 목을 그냥 꽉 조이고는 놔주고.
희한하네. 희한하다.
아쉽다.
진짜 이런 거 처음 싸우겠다.
어떻게 무섭네.
뭔 일이 그런 일이 있어요?
그 뱀이 입 벌리고 있는 것 좀 봐봐.
그래.
그 힘이 이제 다 떨어졌어.
잡힐 것 같아요, 아저씨.
오, 너무 크다. <laughs> 완전히. 어디,
나도 한번 보자.
그래, 너 크게 한번 해봐.
자기 손 잠깐만.
내 건 크게 안 된다.
막 꿈틀꿈틀할 때마다.
우리 애들 갖다 보여줘.
근데 사마귀가 저렇게 힘이 좋아?
동영상을 찍어서 보여줘야지.
어머, 불쌍하다. 아니, 난 뱀이 또 강한 줄 알았더니 사마귀가 더 강하구나.
아니, 근데 저거이 무엇이가 이렇게,
지금 이제 죽기 일보 직전에 힘이 다 빠졌어, 뱀이 지금.
딱 5분만 찍어서 가야지.
아까는 막 그냥, 어우.
어떡해. 이거 한 번만 찍어 우리 아들만 보여줘야지.
엄마만 안 들으면 이렇게 돼.
뭐라고?
그만 찍어라, 야.
그러게.
잔인하다.
엄마 말 안 들으면 이렇게 돼, 그래? <laughs> 너 심해.
피가 안 내죠. 그래. 뜯어먹느라고 저게.
뜯어먹어요. 피 올라온다, 또
뜯어먹는
어머,
이쪽에.
거.
얘 등에, 등목에죠.
어떡해!
어머.
역대봐.
어머! 아니야, 무서워, 자기야.
어? 너 뿌려졌네?
어머머, 나, 어머, 어머.
안 뿌려.